매일 공감 연습 문제 9번. 아이가 숙제하지 않고 나가서 놀겠다고 합니다. 먼저 놀고 하면 안 돼요? 이런 경우 다음과 같이 반응할 수 있습니다. 노는 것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숙제도 안 하고 놀러 나가 안 돼. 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욕구를 공감해주고 대안 제시와 훈육을 포함해서 마음 표현을 한번 해보시죠. 네, 공감. 공감은 아이가 놀고 싶은 거죠. 네, 지금 숙제보다 놀고 싶구나. 그다음에 마음 표현은 놀지 말고 숙제만 하라는 게 아니야. 숙제를 마치고 나면 즐겁고 마음 편히 놀 수 있어 하고 대안을 제시합니다. 또는 숙제는 꼭 해야 해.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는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훈육도 합니다. 그리고 정보도 제공해 줍니다. 숙제부터 끝내는 게 제일 좋아. 숙제 먼저 하는 게 쉽지 않지만 자꾸 해보면 익숙해져 라고요. 종합을 해볼게요. 공감, 지금 숙제보다 놀고 싶구나. 마음 표현, 놀지 말고 숙제만 하라는 게 아니야. 숙제를 마치고 나면 즐겁고 맘 편히 놀 수 있어. 대안을 제시했죠. 숙제는 꼭 해야 해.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훈육하고요. 숙제부터 끝내는 게 제일 좋아. 숙제 먼저 하는 게 쉽지 않지만 자꾸 해보면 익숙해져 라고 정보를 제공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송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